아, 더 비싸고 맛있는 거 사준다니까. 이걸로 괜찮아?
비싼 거 맞는데. 저 여름 아니면 잘 안 사 먹거든요. 왠지 더울 때 안 먹으면 돈 아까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.
<laughs> 그래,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.
이제 괜찮아요?
응?
기분 나아졌냐고요. <laughs> 뭐 기분 안 좋은 일 있어서 나랑 놀자고 한 거잖아요.
어떻게 알았어?
그러게요. 어떻게 알았지? 나 원래 되게 눈치 없는데 신기하다. <laughs>
미안해, 멋대로 굴어서. 그냥 오늘은 나 때문에 시간 다 버렸다 치고 그냥 잊어버려. 그래, 내가 마음이 좀 편할 것 같아.
그럴 일 없을 거예요. 절대 안 잊을 거예요, 오늘. 아니, 못 잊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오래 같이 보낸 거 처음이잖아요. 평생 기억할 거예요.
네가 아직 조금해서 그래. 나중에 나보다 더 멋진 남자 만나면은 나 같은 거는 기억도 못 할걸?
한결 씨,
응.
그냥 그 자리에 있어주면 안 돼요? 먼저 다가와주는 거 바라지도 않아요. 그냥 그 자리에 서 있어주기만 하면 내가 갈 테니까, 열심히 갈 테니까 그냥 거기 있어주면 안 돼요?
나 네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좋은 사람 아니야. 네가 그럴 만한 가치 있는 사람.
알아요, 나도. 지금은 그렇게 좋은 사람 아닌 거. 내가 생각한 사람이랑 다른데. 보면 볼수록 다른데. 그럼 싫어져야 될 것 같은데. 근데 이상하게 자꾸 좋아지는데 어떡해요?
참 신기하다. 아니, 어떻게 그렇게까지 솔직할 수가 있어?
알거든요. 내 마음을 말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. 그러니까 지금 다 말할 거예요. 나중엔 후회도 늦으니까.
즐거움엔 끝이 없다. tvN.